안녕하세요. 꽁심이에요. 오래간만이죠? 며칠 만인가? <laughs> 오늘은 어 이거 제가 선물 받았어요. 어, 밝힐 순 없고 그냥 제, 제가 뭐 이쁘다고 <laughs> 다육이 예, 선물 하나 왔어요. 그래가지고 어 요즘에 내가 분갈이 하는 거 너무 안 보여준 것 같아가지고 어 그냥 분갈이도 할 겸 언박싱도 할 겸 해서 같이 보려고요. <laughs> 꽁심이 선물. 음, 음. 이게 음, 음, 제가 여기 주소 있어가지고 띄우 지우고 두근두근두근두근. 나는 언박싱이 제일 좋은데 <laughs> 이렇게 해서 오, 꽁심이도 다육이 선물 받았답니다. 치우고 요거, 요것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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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걷어내서 뭘까? 어. <laughs> 빨리. 오, 어. 추우니까 이렇게 솜 해놨네요. 우와, 어, 여러분 보이세요? 여러분, 어, 백봉, 백봉이에요. 백봉. <laughs> 백봉 너무 예쁘죠? 어, 저 백봉이 있는데 또 보내주셨네요. 예, 어, 너무 예뻐요. 와, 목대도 이렇게 있고 꽁심이가 좋아하는 목대. 어, 흙이 좀 척척하네. 제가 이렇게 물 준 지 얼마 안 됐나 보다. 저는 이제 이거 분갈이 어, 흙 많이 안 털고 음, 그냥 이 상태로만 하려고요. 왜냐하면 몸살할까봐. <clears throat> 분갈이 또 해주면 되니까. 음, 침투할 수가 있어가지고 세균이. 그래서 겨울에는 음, 이렇게 자, 짜자잔 백봉. 잠깐만요. 우리 콩이가 자는 줄 알았더니 우네요. 잠깐 문 좀 열어놓을게요. 안 될 것 같아. 문 열어놔야지. 응, 자라, 자서 문 닫아놨더니 <clears throat> 어, 알았어. 응, 나와. 아유, 고생 깼어, 고생, 고생. 엄마 영상 찍는데 십 분도 안 되는데 고생 깼어. <laughs> 네, 백봉. 그래서 여기에 옛날에 블루커스, 어, 이거, 이거 뭐지? 스포클론 심어져 있었거든요. 그거는 좀 더 큰 데다가 했어요. 이게 딱 어울릴 것 같네. 한번 볼까요? 음, 이게 어울릴까? 이게 어울릴까? 아니면 이게 어울릴까? 이게 어울릴까? 노란 색깔의 화분? 이게 어울릴까? 이게 어울리나? <laughs> 헷갈리네. 곳에 나왔어? 이렇게. 이게 더 이쁜 것 같네. 이걸로 할래요, 그냥. <laughs> 이걸로 해야 되겠다. 어, 이거 지저분해졌다. 예, 같은, 이게 좀 약간 살구빛 돌거든요. 살구빛 도는데 이걸로 할게요, 그냥. 잠깐만요. 여러분한테 오, 오래간만에 음, 예쁘죠? 어? 깔망이 여기 있구나. 공아 심심해. 자는 줄 알았더니 또 곳에 나왔어? 깔망을 깔고 조금 더 잘라야 되겠네요. 분갈이 한 영상 오래간만이죠? 그래서 그냥 한번 저도 요즘에 분갈이 영상 너무 안 올리는 것 같아서 됐어. 이렇게 하고 딱 맞고 여기에 중립마삭. 저는 배수층을 좀 많이 해요. 배수층을 무거워도 물 잘 빠지라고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요거 하고 이제 분갈이를 시작해 볼게요. 제가 쓰는 흙, 뭐 여기 별거 다 들어가 있어요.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. 예, 이쁘다. 이렇게 음, 딱 맞네. 보이, 안 보이시나? 이렇게. 어울리, 어울리나? <laughs> 화분이? 화분이 좀 화려한가? 이렇게 하고. 음, 오래간만에 영상을 찍으니까 좀 기분이 그렇네요. <laughs> 이렇게 조금 올려줘 가면서 손으로 올려줘 가면서 흙이 많이 들어가네. 이렇게 이것만 살짝 제가 할게요. 보이게끔. 콩이 거기서 뭐해? 엄마 분갈이 하는 거 봐. 이렇게 해서 이제 두드리시면 돼요. 여기 뿌리가 보니까 되게 많아요. 되게 많아가지고 이렇게 누르면 안 될 것 같아요. 다칠 것 같아요, 뿌리. 그래서 이렇게. 어때요? 어울리나요? <laughs> 모르겠다. 좀 까만 화분이 어울릴 것도 같긴 했었는데 그냥 저는 제 나름대로. 꽁심이는 여전히 흙 인심이 좋아서 여기까지 다 채워준답니다. 이렇게 끝. 분갈이 끝! 뿌리마사 올리고 떨어지고.
아, 백봉 너무 예쁘네요. 음, 예뻐라. 백봉은 내가 알지. 딱 봐도. <laughs> 혼자 막 그래. 자, 다 됐다. 안 돼요, 안 돼, 안 돼. 콩이 안 돼. 그런 거 지지해요. 간만에 영상을 찍으니까, 음, 영상이네. 분갈이 영상을 찍으니까. <laughs> 이거는 이제 한참 있다가 물 줄 거예요. 물 바로 안 주고 한참 있다가 물 줄 거예요. 어차피 지금 여기 안에 여기 보니까 흙이 촉촉하게 젖어 있어요. 또 요거 지금 뿌려주는 거 또 물이 흡수가 되니까 딱 맞을 것 같아요. 느낌상. 짜자잔. 백봉 분갈이 끝. 화면이 좀 이쁘지가 않죠? 예, 이렇게 찍으면 영상이 제 색깔이 안 나와. 백봉만 보세요. 자, 주주주. 이거는 하엽이 나중에 지면 떨어지겠죠? 색깔이 참 묘하고 이쁘네요. 옆으로, 어, 여긴 얇네. <laughs> 옆으로 소코리 화분에 이렇게 심었답니다. 예쁘죠? 음. 콩이 인사해. 콩이 인사해요. 콩이 인사해. 일로와. 콩아. 안 보이네. 응, 이거 먹어, 이거 먹어. 이거 먹어. <laughs> 얘 먹, 먹을 욕심이 별로 없어요. 예, 입도 짧고, 응. 졸리면 가서 자. 왜 또 나왔어. 예, 영상 여기까지이고요. 다음에 또, 어, 이쁜 다육이 보여가지고, 보여드릴게요. 안녕. 사랑해요. 안녕.